당신이 무엇인가를 성취했음에도 여전히 공허하거나 새로운 갈망이 일어났던 순간이 있다면 그때의 감정을 떠올려 보세요. 그 공허함이 당신에게 어떤 더 큰 가능성을 부르고 있었는지 탐구해 보세요. 사랑은 35번째 그림자의 굶주림을 종식시킬 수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 사랑이 있을 때 세로토닌은 두뇌의 화학 안에서 증가되고 안정됩니다. 사랑이 있을 때 35번째 그림자 속에 저장된 에너지는 세상에서 낭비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 존재 안으로 풀려납니다. 내면에서의 에너지 폭발은 결국 외부 세계가 아니라 내면의 인간이 진화하도록 합니다. 35번째 선물의 주파수가 높아지면 모든 인간의 진보는 마침내 바깥쪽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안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모험을 갈구하는 인간들의 굶주림의 최전선은 외부에 있지 않으며 우리의 본성과 존재 바로 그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탐험하기를 열망하는 것은 외부의 공간이 아니라 내면의 공간입니다. 35번 유전자키 선물, 모험.
열린 가슴으로 살아가는 것. 안녕하세요. 유전자키 골든패스 9기 날개입니다. 오늘은 35번 유전자키 4번 라인의 날입니다. 6월의 시작, 초여름에 접어들어 며칠 전 배우 최여진이 결혼식을 올렸던 가평 크루즈를 타고 한적한 오후에 북한강 수변을 유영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업무차 탑승했지만 잠시 머리와 마음을 비우고 햇살과 바람을 맞으며 산, 강, 잔잔한 물결을 따라 몸을 맡긴 채 자연 속에 머물러 지복을 느껴봅니다. 35번의 그림자인 갈망과 선물인 모험, 시띠 무한함의 여정을 최근에 제 삶에서 목도해 보았습니다. 약 2달 전 동생의 사고로 인해 처한 심각한 현실을 마주하고 비장한 가슴으로 내면을 성토했던 카드뉴스를 낭독하던 때가 마치 꿈이었던 것처럼 순식간에 시간은 지나가고 이제는 달라진 상황에 놓여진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신기하고 다행스럽습니다. 그 전에 심란하고 지친 심신을 달래며 잠시 동안 쉬면서 여행도 다니고 새로 만난 사람과 결혼을 꿈꿔보기도 하고 공부하며 새 진로를 모색하고자 준비했지만 방향성은 쉽사리 정리되지 않았고 여러모로 급작스러운 상황들이 터져 나왔기에 저는 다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오래 끌어왔던 경제적 사안에 대해 소송을 진행하고 제안받았던 새 직장을 다니게 되고 간접적으로 동생을 케어하며 긴장 속에 지냈습니다. 한 달 정도는 아플 새도 고민할 새도 없이 주어진 역할에 전념했고 기존의 관계에서는 조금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영적인 문제로 시달리던 동생에게 수련과 안수의 효과는 놀랍게도 빨리 찾아와 병원 약을 끊게 되었으며 보호자로 수련센터에서 함께 지내던 막내 동생까지 어떤 내면의 변화가 생긴 듯 했습니다. 건강 문제에 대한 염려가 아직 있기는 하지만 동생들은 5월 중순경 모두 집으로 돌아가서 주체적으로 자신의 삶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동생들을 위해 기도하고 좋은 약을 지어주고 용돈을 주면서 심신이 좋아지기만을 바랬던 저였으나 헤어질 무렵에 동생들의 태도에 섭섭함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동생들은 기존에 큰딸인 저와 비교하여 부모님께 차별적 지원을 받았다는 피해의식이 있었고 서로 독립적으로 살며 간섭하지 않는 마이웨이적 태도를 고수하며 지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 자매가 보다 심정적으로 가까워질 수 있기를 바랬으나 동생들은 굳이 마음을 열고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려 하지 않았고 받는 것에 당연한 입장을 취하거나 누가 이런 걸 사달라고 했나 라며 귀찮아하기까지 했습니다. 삶에 대한 의욕이 생길 정도로 좋아진 것은 다행이었지만 수련 일정이 끝나자마자 탈출하듯 돌아가고만 싶어하는 모습이 아쉬웠습니다. 새로운 직장에 적응하느라 힘든 저에게는 동생들의 고맙다는 말 한마디면 충분했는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어쩌면 제가 너무 지나친 염려를 해서 평소 같지 않게 부모로서의 역할을 하고 싶었던 것이기도 했는데 동생들은 자기 생각과 삶의 경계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해 보였습니다. 인내하며 무조건적인 사랑을 줄 수밖에 없는 부모로서의 마음이 느껴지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직장 생활이 첫 달이 지나가고 동생들이 돌아갈 무렵부터 저는 조금 긴장이 풀리는 동시에 감기인 듯 아닌 듯한 증상으로 신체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태가 지속되었습니다. 만났던 분과는 꾸준히 연락은 지속하고 있었지만 어느덧 제 마음엔 거리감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의지하고 싶었던 마음이 큰 채 결혼을 전제로 만났었지만 점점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 외에 더 이상의 만남의 의미를 찾기 어려워졌습니다. 하는 일도 그렇고 외적인 상황은 점차 안정되며 정리되어 가고 있었고 이분도 저를 지켜보며 챙겨주려 하고 물리적으로 더 가까워지고 싶어 했지만 저는 무언가 공허했습니다. 열심히 살고 있는데 느껴지는 내면의 갈망. 그것은 외로움이었습니다.
기존에 만나던 분과는 나의 내면을 공유하기가 어렵다고 느꼈고 불편하고 힘든 얘기가 나오지 않는 막이 있었습니다. 기대감으로 시작하여 서로의 좋은 모습만을 보고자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가치관이나 생활의 패턴 또한 차이가 컸습니다. 결혼에 대한 생각이 사라지며 관계를 정리하자는 이야기도 후폭풍이 신경 쓰여 차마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35번의 그림자를 만나게 됩니다. 지루함으로 생기를 잃고 굶주림을 채우기 위해 외부의 자극을 찾는 것입니다. 채워지지 않는 허기, 가까운 사람들과 깊은 내면으로 연결되지 못하는 공허, 무언가의 에너지를 쏟았지만 나는 사랑이 고팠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인상적인 꿈을 꾸었습니다. 실제로는 짝사랑이었던 첫사랑이 오래간만에 마주한 친구 같은 모습으로 꿈에 나타났습니다. 지인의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며 손을 잡았는데 그 손은 많이 거칠었고 손바닥 가운데 예수의 십자가 못자국 같은 것이 느껴졌습니다. 순간 마음이 아려왔지만 이심전심 위로도 되고 마주잡은 손의 온기가 너무 따뜻하여 가슴이 충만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어서서 나오는데 비가 내려 한 우산을 같이 쓰고 움직이는 장면이었습니다. 꿈속에서 느꼈던 그 애틋함은 한동안 여운이 오래 남았습니다. 이후로 유튜브에서 꽤 유명한 무속인 분과 상담을 할 기회가 생겼는데 다시금 저는 안도감 플러스 공허감을 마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이미 지금 자기답게 살고 있는 것이라며 앞으로 모든 게 다 잘 될 것인데 배우자는 없는 사주이니 결혼만은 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나름 신뢰감을 갖고 있던 분께 외로움을 느끼던 중 들은 이야기로 마음은 더 심란해지고 내면이 위축되어 더 깊은 고독에 빠지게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막연한 바람이 내려놓아지며 자신에 대해 더 깊은 성찰이 찾아왔습니다. 저 역시 다른 사람의 사주를 봐주고 심리 분석을 하는 사람이나 자신에 대해서만큼은 원하는 방향으로 보고 싶은 욕망이 큰 것은 매한가지였지요.
결국 만나던 분과의 관계도 정리하고 헛헛한 시간을 보내던 가운데 특히 지난 16번 유전자 키 주간에서는 지나간 생의 의미 있는 장면들이 하나둘씩 스쳐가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 갈망하는 것, 모험하고 도전했던 것, 몰입했던 것, 무한한 지복을 느꼈던 순간들. 그것이 나의 본질을 설명해 주었고 모든 것을 가지고 양립할 수 없는 인간적인 한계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대선을 앞두고 그간 몰랐던 특정 후보의 삶에 공감과 몰입이 되었습니다. 이상과 신념을 따라 노선을 정리하고 자기의 이익을 구치 아니하고 다수를 위하는 길을 갔던 후보자 부부의 삶의 여정은 감동을 주었고 제가 어떤 삶을 살고 싶었는지에 대한 초심을 되살리게 했습니다. 비록 그분은 대통령에 당선되지는 못했지만 깊은 인상으로 제 가슴에 남았습니다. 성찰의 에너지가 내면으로 모이고 어둠을 끌어안고자 하나씩 직면해 나가며 결코 쉽지 않은 시간들이 흘러가던 중 문득 전혀 낯선 환경에서 저는 다시금 무언가 분출하고 싶은 욕구를 느꼈습니다. 화려하고 따뜻하고 빛나는, 유쾌하고 사랑으로 가득했던 파티 현장. 현실의 저와는 아무 관계가 없는 곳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비교의식보다는 아름다움과 행복을 공명하여 느끼고 있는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었고 순간 어떤 억압된 에너지가 풀려나가는 기분이었습니다. 행복의 요인을 외부가 아닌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의 근원으로부터 찾아야 한다. 먼저 내 자신이 사랑으로 충만해져야 한다는 지인 스님의 목소리에 공감이 되었습니다. 모든 면에서 충만하게 살고 싶은 욕구를 인정하자. 내 안에 불을 밝히자. 밝게 살자. 행복을 선택하자. 오랜 시간 내면에서 응축되고 억압된 에너지에 의해 계속 피곤한 상태였는데 뭔가 스위치가 바뀐 것처럼 용수철이 튀어오르는 것처럼 다음날 내 몸의 세포가 깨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자신을 바라보며 환하게 웃고 좋아했던 음악을 다시 찾아서 듣고 춤이 저절로 춰지고 예전에 스스로 종종 맛보았던 지복의 느낌이 되살아날 듯 했습니다.
빨리 하루를 시작하고 싶고 무언가에 열정을 쏟고 싶은 상태. 그것은 누가 내 곁에 없다고, 돈이 좀 부족하다고, 건강이 좀 나쁘다고 할 수 없는 일이 아닙니다. 35번의 선물이 주는 모험, 이 순간 하루하루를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유한 영혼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35번의 시티는 무한을 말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지평에 눈을 뜨는 것. 기대에 근거한 환각적인 현실에서 벗어나 아픔을 보듬는 은총을 체험하고 자신의 인식을 넓혀 더 큰 존재의 방식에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사는 삶의 무한한 가능성. 내가 사랑의 현존이 되는 것. 무조건적으로 주는 행위는 세로토닌의 분비를 자극하고 이것은 행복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전체 우주와 조화를 이루는 신뢰의 상태를 형성한다고 합니다. 어둠이 깊어질수록 새벽은 가까워 온다고 했습니다. 그림자는 여전히 개인의 삶과 시스템 전체의 많은 부분을 지배하고 있지만 빛을 기억하며 내 안의 사랑을 잃지 않고 열린 가슴으로 춤추듯 살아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